저도 정말 진정한 딘트인이 다 됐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원래 저는 오버핏도 조금 나에겐 좀 과하다 막 이랬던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는 daddy fit마저도 오히려 daddy fit이 더
네. 그쵸.
약간 맞아요.
예뻐 보이는 <laughs> 딘트인 다 됐다, <laughs> 패션 피플 다 됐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굉장한 daddy fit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daddy fit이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하나의 좀 포인트가 되는 패션 아이템이기 때문에 딱 입었을 때 아, 역시 쟤는 다르구나라는 느낌이 나실 거고, 이 daddy fit도 왠지 뭔가 아빠 정장을 빌려 입고 나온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daddy fit을 겨냥해서 정말 잘 만들어진 걸 하나 샀다라는 게 티가 확 나는 제품이라서 하나쯤 소장하시면이 조금 내가 멋쁨이고 싶을 때, 이거 남자친구 데이트보다 이거 여자친구들 만나러 갈 때 입는 멋쁨
네. 네.
저
맞아요,
옷이거든요.
항상 지금 메리키님께서 지영님 약간 은행나무 아래서 약간 이렇게 약간 놀러 갈 것 같다고 하고 댓글 하나 올려주셨는데 저 가을에 약속 제일 많이 잡는 사람이거든요.
맞아요.
가을을 너무 좋아서.
가을은 정말 약속 많이 잡으셔야 돼요. 이런 옷
네.
맞아, 맞아, 맞아.
보여줘야 되니까.
페피들의 계절.
<laughs> 그러니까 한 번은 요렇게 입어서 좀 뭐, 이건 출근룩 괜찮은데요?
오, 맞아요. 이렇게 가시고 저는
어머, 너무 예뻐.
네.
진짜 주말에 이렇게 입고 놀러 나가요.
아니, 그치, 또 데이트할 땐 요렇게.
맞아요. 그리고 <laughs>
진짜 이렇게 입고 저는 또 여자친구들이랑 이제
이건
진짜
전문으로
여자친구예요.
지영님 룩이에요. 요 룩이.
진짜 이렇게 가셔가지고 뭐 카페 가거나 좋은 분위기 좋은 카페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러고 또 이렇게 셋업으로 입었을 때 지금 은우님께서 오 매력적인데 은근
아. 네.
너무 매력적이야.
하는 것처럼 사실 좀 자켓만이랑 이렇게 보셨을 때 내가 입을 수 있을까?
네.
그랬는데 입었을 때 오 나 되게 멋있다.
네.
아니, 그리고 이거 입으시면 얼굴 일단 되게 작아 보이면서, 아니 너무, 그리고 저는 가격 보고 저거 맞아요?
<laughs>
지금 가격이? 한 번만 저 체크할게요.
30만 세상에.
아까 잘못된 걸 수도 있어서.
변경된 가격
네.
아, 맞아요?
속여놨다고 맞다고 합니다.
이거 TP setup이 30만 원에 6,000원, 800원만 더 주면 되는 거잖아요.
네.
정상가는 50만 원대였어요. 저는 이게 50만 원대라고 해도 진짜 사고 싶은 착장이거든요. 너무 소장 가치가 있고, 이 daddy fit이라는 것은 내가 그냥 한번, 이건 딱히 유행템이라기보다는 그냥 매일 입을 순 없지만, 월화수목금을 매일 입을 순 없지만 한 번씩 포인트로 주기 좋은 하나의 패션 아이템이다 보니까 좀 잘 만들어진 이런 아웃핏, 딘트의 이런 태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라면 소장 가치 있게 30만 원대로, 30만 원 정말 극초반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팬츠까지 좀 함께 같이 가보셨으면 좋겠고, 아니면 브라운이 너무 예쁘다는 미주님은 이렇게 자켓 단품으로도 오늘 35% 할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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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2만 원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MADE BY DINT 제품으로 4벌의 착장을 준비를 했는데 가을을 맞이하는 첫 라이브답게 오로지 딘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메바딘으로만 준비를 했고요.
맞아요.
MADE BY DINT가 파격적인 세일을 진행을 합니다. 온라인에서도 저희 오늘 보여드리는 것 외에도 MADE BY DINT 카테고리 들어가시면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그 파격적인 할인가에다가 오늘 라이브 단독 혜택, 거기에 추가로 10%를 한 번 더 낮춘 가격이라는 거, 30만 6,800원은 오로지 방송 중에 12시 30분까지만 진행되는 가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평상시에 아, MADE BY DINT가 진짜 찐이다, 저런 아웃핏, 저런 소장하고 싶은 유니크한 디자인 원하셨던 분들, 그런데 가격 때문에 조금 망설이셨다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이 파격 세일 때 꼭 만나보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네 벌은 만듦새도 만듦새 이거니와 딱 딘트의 무드를 참 잘 담아낸 가을이 오자마자 딱 개시하시기 좋은 셋업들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방송 중에 파격 할인 플러스 10% 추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는 이 시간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네. 네.
더불어서 이제 코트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딘트 청담 매장에 오시면 코트는 그 파격 할인가에 플러스 5% 추가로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5%까지.
매장만의 청담 본점 매장만의 단독 행사라고 하니까요. 많은 발걸음 해주셔서 구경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딘트의 첫 가을 맞이 라이브답네요. 네, 그리고 첫 번째 보여드렸던 저희 딘트 하면 또 wide shoulder, power shoulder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보여드렸던 착장보다 지금 보여드렸던 착장이 살짝 숄더 너비가 한 6cm 정도 더 넓은데 저는 오히려 더 얼굴이 소멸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가방이랑 부츠 아이템도 많이 또 질문을 해봐 주시네요.
네.
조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 안내해 드릴게요. 크로스백 같은 경우는 1753번의 크로스백, 그리고 부츠는 3488번의 부츠로 요거 거의 요것도 TP로 묶어야 될 것
네.
맞아요.
같아.
약간 세트
실제로
그니까요.
같죠? 컬러감이.
찰떡이에요. Tone on tone match.
그리고 가을이 참 좋은 게 그 스웨이드라는 소재를 입을 수 있는 진짜 몇 안 되는 시즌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소품으로 먼저 활용을 해보시면 조금 더 early autumn 맞이? 원래 패션 피플은 좀 빠르게 입어야 되잖아요. 가을도 남들보다 빠르게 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리키님은 또 저희 옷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실 거거든요. 옷장에 이미 딘트로 가득 차셨을 텐데 그럴 때 딘트인 분들이 뭘 또 좋아하냐면 이런 아이템 유니크한 거 좋아하세요.
맞아요.
또 추천드릴게요.
아이템조차도 유니크한 딘트이고요.
<laughs>
요 daddy fit 보시면은 이렇게 더블 버튼이어가지고 이 daddy한 핏을 one button이 아니라 double breasted로 잡아놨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박시한 느낌 더 잘 사는 거 한번 봐주시면서 버튼 잠궜을 때에 이 single breasted가 아닌 더블로 나온 이런 착장에서만 볼 수 있는 앞면이 와이드하게 퍼지는 이런 느낌도 너무 좋고, 거기에 버튼을 풀러서 그냥 이렇게 이너 오픈하셔서 입으셔도 너무나도 멋스럽다라는 거.
네.
안쪽에 보시면 테이핑 처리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입으시거나 손 이렇게 하실 때마다 살짝살짝 보이는 이런 디테일에서도 아, 그 옷 어디 거야?
네.
아, 딘트 거야. MADE BY DINT 제품이야. 메바딘이야. 우리만 아는 그 줄임 단어 메바딘 제품만의 그 퀄리티를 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메리키님께서 드레스룸 안에는 딘트 것만 있다고 또 이렇게 해주셨고, 미주님 지금 로그인을 하신 건가요?
잠깐만요. <laughs>
미주님 브라운으로 구매하셨고 구매 인증도 남기신 것 같은데 혹시 로그인이 되어 있으신가요? 한번 로그인 해주시면은 로그인 안 돼 있으시죠? 미주님 로그인 한번 해주시면 저희 또 시원한 커피 한 잔 쏘겠습니다. 왜냐하면 또 처음 보는
네.
맞아요.
닉네임이면서 그러니까 브라운을 또
너무 예뻐서 사버렸다고 브라운.
맞아요.
사셨다고 하니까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결제하실 때 로그인 하시고 결제하셔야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 30만 6,800원에 결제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로그인 한번 해주시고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예쁜 커피 쏘겠고요. 이어서 또 다음 착장 준비를 해야 되니까 혜란이 워킹 만나본 뒤에 디테일 챙겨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너무 멋있다, 진짜. 네.
약간 되게 센스 있는 스타일링의 수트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컬러도 좋고요.
<laughs>
이 소재도 좋고요. 핏도 좋고요. 너무 좋네요.
너무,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 세 명이 지금 착장이 다르게 했잖아요.
네.
컬러를 다르게 그리고 같은 컬러지만 코디를 다르게 해서 보여드리는데 세 명 다 자기 거에 되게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자기가
맞아요. 지금 입꼬리 올라간 거 보이시죠?
저는 쿨 톤인지라 브라운은 별로 막 좋아하진 않아요.
너무 잘
저는 블랙을 좋아하는데 이런 깔끔한 블랙의 daddy fit, 오로지 이 아웃핏 하나로 승부하는 이 패션 너무 마음에 들고 우리 지영님은 자켓만 입었지만 아니 둘 다
저는 이 자켓만 입은 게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네.
입혔으면 너무 아쉬웠을 것 같아요.
네.
자켓만 입길 너무 잘했고요. 딱 자기 스타일에 맞게 코디한 모습 보여드리고 헤라님도 웜 톤이셔가지고 블랙보다는 브라운을 이렇게 딱 입어주셨는데 저희 세 명 모두가 자기만의 무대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50만 원대 제품을 30만 원 극초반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저희가 파격적인 가격으로 보여드리는 이 시간 함께 해보시기 바라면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MADE BY DINT 제품 TP006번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착장이 되겠습니다. 무려 39% 할인된 금액으로 보여드립니다. 사진 속에 보이시는 컬러는 브라운이고요. 블랙 컬러까지 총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팬츠와 자켓 모두 one one 사이즈라서 걱정 없이 들어와 보시면 되겠고 착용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평상시에 머리 이렇게 올린 머리 하고 좀 단아하고 단정하고 트위드 입고 뭔가 맏며느리 느낌의 좀 단아한 무드만 좀 보여드렸다면 이렇게 좀 manish한 오버핏의 무드 착용해서 보여드립니다. 확실히 더 쿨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팬츠까지 셋업이라 오늘 요거는 딱 가을 오자마자 개시하실 착장으로 딱 출근 룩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디자인서부터 이 디자인에 맞는 원단 select까지 부자재의 하나하나의 꼼꼼한 select들까지 모두 저희 딘트 디자인팀이 붙어서 만들고 딘트에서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MADE BY DINT, 딘트 라벨로 만나보실 수 있는 MADE BY DINT 제품입니다. 저희가 50만 3천 원에 판매를 했어요. 사실 엄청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이런 아웃핏이나 이런 딘트만의 유니크한 디자인과 소장 가치에 비하면 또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했던 라인도 아니기는 합니다. 그러나 오늘 딘트 MADE BY DINT FW 시즌 파격 할인이 진행 중이고 거기에 저희가 라이브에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착장들은 거기에 추가 10% 할인까지 들어가서 50만 원대에 판매했던 제품을 30만 6,800원에 소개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만나보시기 바라겠고요. 메리키님이 질문 주신 거 저희 그 댓글로 저희 답변 드리니까 한번 봐주시길 바랄게요. 자켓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오버핏입니다. 오버핏을 넘어 좀 daddy fit으로 보여드리면서 더블 버튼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너 버튼 하나, 그리고 버튼 하나 잠그셨을 때 이렇게 two 버튼으로 잠겨지시는 더블 자켓이고, 버튼도 이렇게 가장자리에 조금 밝은 컬러로 테두리가 들어가 있어서 좀 포인트가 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잠그셔도 예쁘고 이렇게 오픈하셔도 너무 예쁜 라인이라는 거, 뒤쪽에 슬릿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요거 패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깨 축 처질 정도로 와이드하게 빼놓은 다음에 패드를 좀 힘있게 잡아놓은 라인이고 한 4cm 정도 되는 두께감으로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멋스러운 테일러 카라의 더블 버튼, 그리고 별로 광택감이 돌지 않는 좀 매트하게 처리했으나 이 원단 자체에서 오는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라인이 되겠습니다. 포켓은 이렇게 입술 포켓으로 깔끔하게 양 사이드에 들어가 있고, 소매단에도 동일하게 버튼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다 잠궈야 여리핏 가능이네. 아, 다 잠근 게 더 마음에 드시는군요. 그리고 좀 좋았던 게 안쪽에 이런 부분들, 안쪽에 이런 테이핑 처리까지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MADE BY DINT라는 그 brand name을 좀 느껴보실 만한 하이 퀄리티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진아님 퀄리티 대박이라고. 저 요거 같이 세트로 팬츠까지 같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위아래 함께 30만 6천 원입니다. 팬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핀턱 잡은 와이드 핏으로 떨어지면서 같은 소재라서 이질감 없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daddy한 핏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 입어주셨을 때 이질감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약간 넉넉한 핏의 와이드 핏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총장이 114cm입니다. 아까는 low rise였지만 얘는 high waist라서 하이 웨이스트 라인 좋아해 주시는 분들 좋아해 주실 것 같고, one size입니다만 뒤쪽 허리가 밴드라서 굉장히 좀 여유가 있고, 저는 허리가 좀 커서 찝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제품을 산다면 허리를 한 4cm 정도 줄여서 저는 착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히려 55이신 분보다는 55 반에서 66이신 분들에게 더 딱 맞게 예쁠 팬츠가 되겠습니다. 함께 입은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daddy fit이라는 게 그냥 하나의 너무나도 멋스러운 아이템이기 때문에 유행 별로 타지 않으실 거고 한 번씩 이렇게 포인트 주면서 착용하시기 좋아서 추천드리고, 다 잠궜을 때의 무드와 오픈했을 때의 무드가 또 다르니까 잠그시고 나서 둘레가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다 잠그시고 나서 이렇게 포켓에 손을 넣으셔도 이렇게 핏이 예쁘거든요. 요거는 좀 추천드려요. 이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때 30만 6,800원으로 위아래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은 오늘 8월 19일 12시 30분까지 오픈해드리는 가격입니다. MADE BY DINT의 두 번째 착장이었고요. 세 번째 착장 준비된 것 같습니다. 바로 모셔서 만나볼게요.